안녕하세요. 군산 보천사 의종입니다. 여러분, 혹시 기도나 명상하면 뭔가 거창하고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아, 저도 그랬어요. 뭔가 수도승들이나 하는 특별한 행위 같고 그런데 말이죠. 알고 보면 우리 삶을 180도 바꿔줄 엄청난 비밀병기라는 거. 오늘은 기도와 명상을 제대로 하면 우리에게 어떤 꿀이 떨어지는지 아주 쉽고 재밌게 파헤쳐 봅시다. 첫 번째 꿀마음 방어력 풀 충전. 마치 게임 캐릭터가 방어력 아이템을 장착하는 것처럼 기도와 명상은 우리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줘요. 스트레스, 불안, 걱정 이런 녀석들이 아무리 공격해도 끄떡없게. 명상을 통해 잡념을 비우고 기도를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채우는 거죠. 마치 마음의 갑옷을 입는 것과 같아요. 와, 이거 완전 꿀템 아닌가요? 두 번째 꿀. 집중력 레벨업. 혹시 딴 생각 때문에 중요한 일에 집중 못한 경험 다들 있으시죠? 저도 그래요. 그런데 기도와 명상을 꾸준히 하면 마치 훈련된 군인처럼 정신력이 쑥쑥 자란대요. 잡념을 떨쳐내고 현재에 집중하는 능력이 향상되는 거죠. 학업, 업무 뭐든 몰입해서 해낼 수 있게 도와주는 아주 기특한 녀석입니다. 세 번째 꿀 행복 호르몬 팡팡. 기도와 명상은 우리 몸속의 행복 호르몬 엔도르핀을 솟아나게 한대요. 기분이 좋아지고 긍정적인 마음이 샘솟는 거죠. 우울하거나 힘들 때 마치 햇빛 샤워를 하는 것처럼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 바로 그게 기도와 명상의 힘입니다. 스트레스는 저 멀리 안드로메다로, 행복은 내 옆으로. 네 번째 꿀 공감 능력 업그레이드. 기도와 명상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해줘요. 내 감정에 솔직해지고 타인의 감정에 더 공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관계가 좋아지고 세상이 더 아름답게 보이는 효과까지. 아, 이러다 저 완전 인싸되는 거 아닌가요? 자, 이제 결론. 기도와 명상, 어렵게 생각하지 말자고요. 거창한 의식 필요 없고 그냥 편안하게 앉아서 숨을 쉬고 마음속으로 원하는 것을 이야기하면 돼요. 마치 매일 샤워하듯이 매일 조금씩 기도하고 명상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풍요로워지는지 직접 경험하게 될 거예요. 자, 오늘부터 우리 마음의 부자가 되어보자고요. 하자.